혹시나 아직도 저희 16기를 모르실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역사교육과 18학번 배상익, 같은 학과 민동준, 교육학과 18학번 단예림, 역사교육과 18학번 민동준, <laughs> 교육학과 18학번 단예림, 역사교육과 18학번 이나영, 교육학과 18학번 조광현, 역사교육과 18학번 신유진, 교육학과 18학번 김사라, 국어교육학과 18학번 서한월, 국어교육학과 18학번 백민근, 그리고 저는 교육학과 18학번 하성문입니다. 지금부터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씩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왜? 너무 잘못했어? 그래서 저희가 한마디씩 하고 싶은 곡들을 미리 다 생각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가사, 그 노래, 그 말들을 가지고 가사 속에 담아서 마지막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가 부르는 마지막 노래, 마지막 안녕, 뜨거운 안녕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가 번잡하죠? 맞아. 저희 드럼 쪽 마이크 좀 켜주실래요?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방금 소개를 못 드렸는데 저희 정말 소중한 친구 18학번 교육학과 백은우가 지금 군대 갔어요, 사실. 다시 복무하러 가서 여기 함께 하지만 없는 걸로. 시작해볼까요? 네. 준비됐나요? 시작합시다.
소리도 볼륨을 높여줘. 친구의 날 위해 오늘은 모든 것도 내가 울어도 친구야 그렇게 보지 마. 맘껏 취하고 싶어. 밤새도록 노래 부르자. 이 밤이 지나면 잊을게. 너의 말처럼 잘 지내게.
널 품에 꼭 안고서 처음 밤을 새던 날 이 세상 모든 게 멈췄으면 좋겠어.
진짜 끝이에요.
그동안 모한 16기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 아닌데 행사가 하나 남았어요. 여러분, 여기 각자 번호 앞에 서주세요. 번호들 올라올 거예요. 자, 올라와 주세요. 자, 올라와 주세요. 네, 앞으로 이렇게 마주보고 서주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는데? 그렇지. 뭔데, 뭔데, 뭔데?
자, 먼저 뺀짱인 하성문 씨랑 해리 뻔부터 대표로 낭독하겠습니다. 네. 졸업장 제 2019년 아니 2019 16호 구름다리 확장공사 16기 보컬 하성문. 위 사람은 고려대학교 사범대학 유일의 밴드 구름다리 확장공사의 활동기간을 매우 우수하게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12월 6일 구름다리 확장공사 17기. 다음은 와!
이제 저희 행사 모두 끝났고 마지막으로 군대 간 백은우 씨가 보낸 영상 보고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스크린 내려주세요.
길을 잃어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을 때도 단 한 번도.